안녕하세요. 구월 십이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엘리사는 물에 빠진 도끼를 건져 주었습니다. 선지자들이 거주할 건물을 짓는 동안에 음, 어떻게 해요? 빌려와서 나무를 베게 됐고 나뭇가지를 던져 쇠도끼가 물에 떠오르게 했습니다. 아람 왕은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이라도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고한다고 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거를 이스라엘 왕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왕은 엘리사가 사는 도단에 많은 군대를 보내어 성을 에워쌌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왕의 침실에서도 하는 말이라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는 엘리사를 잡기 위해 아람 왕은 도단성에 많은 군사를 보냈습니다. 주제는 엘리사의 체포인데 체포 동기가 엘리사가 아람 왕이 하는 말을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여서 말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엘리사는 어떤 자일까? 나라를 섬기는 자입니다. 체포 방법은 도단에 많은 군대를 보내서. 오늘 본문은 도끼하고 이 그 도단 아람 왕의 그 친구하고는 많이 차이가 나서 하나만 택하게 됐습니다. 해석입니다. 엘리사는 제자들이 빌려온 도끼를 도끼가 물에 빠졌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엘리사는 이스라엘의 안전을 위해 일합니다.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하는 말들을 이스라엘 왕에게 보고하여 아람 왕의 군대를 방어하곤 한 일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엘리사를 체포하려고 많은 군대를 도단에 보냅니다. 오늘 이 사실에 대해서 적용을 한다면 함께하는 사람들의 문제, 나라의 문제에 엘리사는 구원하는 능력으로 함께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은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구원의 일들이 일어나도록 해야 합니다. 하는 그것들로 적용점을 삼아 보았습니다.